예, 들어가세요. 좋은 주말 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예, 들어가십시오. 그러니까 이제 긁어주는 거리가 이게 서핑은 저기 들어가 놓고 안 쳐지니까 들어가서 이렇게 친다는 개념 알겠는데 이게 솔직히 타이밍이 맞나 보세요.
네, 안 맞아, 안 맞고.
안 맞아요. 이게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냥 하나 둘 긁어주는 거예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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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 예, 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형님 보시면 선생님 보시면 얼굴에 대한 거는 이게 주먹이 부러져요. 때려줘요. 부러져요. 근데 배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런 개념으로 이게 안 해요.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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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넣어줄 때 진짜 넣어줄 때는 넣어주는 거고 있다.
예.
긁어주면 후려치는 거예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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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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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근데 원거리에서는 후려치기 긁어요. 근데 근거리에서는 후려치기. 못 던져 그냥 긁어주는 거다. 그냥 찍어주라니까 그냥 긁어주는 거예요. 예, 예, 예.
팍, 팍 튀어나오니까 이게 안,
쭈실라니까 안 돼요. 그러니까 아시잖아요. 솔직히 선생님 보세요. 못 주셔요.
예,
예. 그러니까 여기서 자 뿌려보세요. 예, 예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예, 예. 거리가 쭈실라면 거리가 필요한 것이고 뿌리는 거는 이 안에서도 자기가 각만 잡아도 바로 뿌릴 수 있거든요.
네?
예, 예.
하려고 그랬는데.
아, 오면 그거 해야 돼요. 근데 오면 오면 올라가야죠. 오면. 딱 오면 딱 올라오면 아유 오늘 몇 분 계십니까? 딱 옆에 가서 공소원이 핸들을 감고 있다가 눈 한번 쓱 마주치시고 올라가시죠. <laughs> 이거 알겠습니까? 예. 눈 맞으면 올라가야죠. 예.
아, 오늘 너무 많이 줬나?
예.
아니,
예, 예. 너무 이게 찌르라니까요. 예. 그러니까 잽 개념하고 똑같습니다. 그냥 주는 잽이 있고 찔러주는 잽하고 이것도 똑같습니다. 예, 똑같. 이것도 갖다 찔러 넣는 게 있고 그냥 찔러주는 게 있고 똑같습니다. 똑같습니다. 근데 이제 상, 이제 상관이 이게 잘 되세요. 이거 이거나 특히나 잘 되세요. 어이, 어이. 체형이 선생님보다 잘 뜬 것 같아요. 긁어치는 힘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근거리에서 긁어치는 것이. 예, 체형이. 그러니까 저, 저, 그, 민석 씨 체형에는 long body 무조건. Long body. 선생님 체형에는 long, long body 무조건 치고. 근데 이제 만약에 붙었을 때 그냥, 그냥 쭉 뿌려요. 그냥. 예. 예. 그러니까 아직 저, 이제 선생님 씨, 저분은 이게 뭐냐면은, 저게 이제 지금, 이게 뿌려야 될지 긁어야 될지 이런 개념이 내려와요. 그럼 저, 이제 지금 딱 배를 잡아. 민현 씨, 각 안 잡고 그냥 후려도 상관없어. 그냥 후려도 상관없다고. 어, 형태를 잡지 말라고. 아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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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배를 때리려고 하지 마. 그냥 후려, 그냥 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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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려. 연타로 후려, 연타로, 연타로 후려 계속. 예, 예. 후리게 해줘도 오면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후리게 해줘. 아, 두 개 하셨죠, 두 개. 예, 아, 두 개 하셨죠.
네 번, 네 번 뛰었어요.
아니 그래, 그러니까 이제 이제, 이제 민석 씨가 내려오고 이제.
네.
예, 예. 와우. 후려버리죠, 후려버리죠. 그냥 그냥 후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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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, 예, 그렇게. 민현 씨, 민현 씨가 지금 잘 안 되는 부분이 배를 각을 잡아서 치려고 하거든. 배를 그 개념이 아니라, 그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이게 보이잖아.
네.
그러면 일단 편하게 치는 게 먼저 돼야 돼. 각을 꼭 각을 잡으려 하니까 해로 각을 잡으려고 한단 말이야.
네.
그냥 이, 보이잖아. 그냥 그냥 후려. 그냥 먼저 편하게 몸 나가야 된다고. 예, 예.
네.